안녕하세요 여러분, 뿌링입니다. 제가 오늘은 목소리가 작을 수도 있는 점은 양해, 작을 수도 있고 클 수도 있지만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요번에 구독자가 한 명 더 늘었어요. 그래서 일단 제가 악플 다시는 분들이 조금 한 분 있더라고요. 악플은 달아주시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악플은 어 제가 목소리가 작을 수도 있어요. 제가 친구에게 선물을, 그 친구에게 포용을 샀을 때 그것을 제가 그럴 수도 있는데 목소리가 좀 작은 점은 양해 부탁드려요. 제가 그때는 좀 별로 기운이 별로 없었나 봐요. 일단 이번에 구독해주신 분들 어, 시끄러운 점은 양해 부탁드려요. 저희 강아지가 장난을 하고 있어서 그래요. 죄송하고요. 어, 제가 이번에 그 한 분이 더 늘었다 했잖아요, 구독자. 그 분 이름이 딸기우유 초코우유와 님이 눌러주셨는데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너무 감사하고요. 어, 앞으로도 제 영상 많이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어, 제가 어, 세 명 특집을 그래도 해야 되겠죠? 어, 세 명 특집을 해야 되는데 뭘 했으면 좋을지 잘 모르겠어서 영상으로, 영상 댓글로 어, 이거 해주세요 라고 해주시면 제가 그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에 한번 인스 소개를 해보려 해요. 인스 소개를. 다음에 인스 소개 해보도록 할 거고, 어, 일단 댓글로 알려주신 걸, 아, 그리고 앞으로 하실 때 뭘 제가 뭐 해주셨으면 좋겠는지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그래야 제가 뭐가, 뭘 하고, 뭐가 좋은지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달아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고요. 제가, 어, 다음 시간에는 인스를, 인스를 한번 소개해 볼 거예요. 제가 떡매가 많이 없어서 떡매를 만들거나 그렇게 쓰는데, 제가 떡매를 만들어서 쓰는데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제가 다음 시간에는 어, 인스나 도무송 둘 중에 하나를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발 악플은 달지 말아주시고요. 이거 이거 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알려주시면 좋겠고요. 이거는 악플이나 성플을 다신 분들 모두가 봐도 되는 영상입니다. 어, 특히 악플, 악플 다신 분이 꼭 봐주셨으면 하는 거지만, 다음부터는 이거 이거 해주세요 라고 말해주고, 이거 이거 뭐 저는 이거 이거가 마음에 안 들어요 라고 알려주시면 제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한 거기 때문에 어, 고칠 수가 없, 없는 거일 수도 있고 고칠 수 있는 거일 수도 있지만 제가 다 고치도록 할게요.
어, 근데 제발 <laughs> 너무 못한다 뭐 그렇게 <laughs> 말하지 말아주세요. 어, 어, 그리고 어, 딸기 초코 딸기 우유 초코 우유와 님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제가 어, 그분하고 한번 음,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최고예요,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최고. 구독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실 거죠? 댓글도 악플 no, 선플만 오케이. 그럼 안녕, 뾰링이었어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